쪽 턴이요.
내가 B네. 내가 일단 아, 태풍 내가 안 쓰고 태풍 되는 사람 있나?
내가 듣게, 내가 두개 내가 듣게.
나 처음엔 넘어갈게. 처음엔 그냥 넘어갈게.
아, 나 천천히 넘어갈게.
너 천천히 넘어.
아, 진짜
목탕폭 깔 줄 아는 사람 있나?
아, 여기 여기.
왼쪽에 와요? 오른쪽에 와요?
보통 깨벽 쪽이야. 보통 깨벽 쪽에.
뭐야 B 들어왔네?
나이스.
예?
하나 더
이거 삐롱도 스나 둘이었어. 부캐야, 스나 둘.
쌤 보는.
내가 확실히 봤다. 스나 둘이었어.
애쇼 나갈게요. 나오지 마.
아, 나 뭐.
아, 애쇼 라인.
B롱 있어, B롱 있어.
애쇼 한대.
B롱 스나 있었어 신전에.
창문 나왔어.
신전 둘이겠는데? 애쇼 낙하.
나 총 고장났다.
아, 신전 1층, 신전 1층 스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신전 1층에
어디야?
신전 1층.
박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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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디.
박스디.
나이스.
나이스.
얘 애쇼 지었다며.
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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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
신전이야?
네.
있잖아, 있잖아.
아,
아이고.
어디야 어디 어디.
아니, 벌써.
신전.
쌤 박스, 박스, B 넘어가는 거 붙는다.
A 쪽. 아니, 박스, 박스, 센 박스에서 그거 쨘다, 센. 센 박스.
P100이야?
응, 100이야, 100.
이게 60.
또 써.
<clears throat>
일단 센, 센, 센.
아!
어.
까비 까비 까비.
아,
Red team wins.
얘가 놓쳐져가지고 기회가 한 번 있었는데
까비.
딱 꼽혔네. 아.
와, 나 이거 선이. 나 좀 천천히 넘어갈게. 아,
대동이 넘어와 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쌤 보는
오늘 어쩔 수 없다.
나 괜찮아 괜찮아.
뭐야, 또 들어왔어. B 들어왔어, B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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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날모 가려고 하네. 대동이 저 잠깐 쌤 보고 있을게요. 깨벽 다이너 하나 안 빠져가지고.
제너시스 아직도 까는데, 락도?
폭 하나 빠지고 애쇼 쪽에.
하나 더 있는데.
다이너 빠졌다.
애쇼포.
쌤 잘 봐줘야 돼. 쌤 안 보고 있어.
아, 애쇼 프로 포 맞았다.
아, 계속 1대1을 못하네.
애쇼 두 대, 애쇼 두 대.
쌍문 앞 사운드.
확인 확인.
돌격반 뿌르까지 뿌르까지.
쌤 보고 있어, 나 쌤 보고 있어, 나 쌤 보고 있어.
애쇼 하나 더, 애쇼 하나 더, 애쇼 하나 더.
아, 우리 밑에서 봤구나, 쌤.
이거 돌격반 피 반 아래.
애쇼 먹혔어?
야, 설대 넘어간 거 모르나?
애쇼 먹혔어?
어, 기다려봐.
근데 그 빼꼼 있다 생각하고 늦게 올 수도 있어.
안 먹혔어.
애쇼 안 먹혔어요, 안 먹혔어요.
B 조심, B 조심.
근데 A
에임
삐롱칼 삐롱칼 삐롱칼.
이런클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돌격반 피 반 아래.
어디 밀겠다.
대문. 쌍문
쌍문 있다, 쌍문 있다, 쌍문.
이터널 필, 필.
확인 확인.
아씨, 녹였어야 되는데.
쌍문 이터널 P45.
왔다. 쌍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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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필 있다며, 필 있다며.
어, 용혁이 형이 P45야. P12 12 12 쌍문.
쌍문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쌍문 하나 더.
애쇼 보는.
아,
아, 이게
P12에 그다음에 적센 박스, 적센 박스, 박스.
쌍문에. 쌍문에 그 네, 박스 박스. 센 박스.
박스에서 신전 1층만 계속
신정 갔다, 신정 갔다, 신정 갔다. 하나 신정 갔어.
나이스.
나이스,
네, 센 박스, 센 박스.
쌤박스가 여기 여기?
네, 거기 뒤.
아, 오씨 뒤질 뻔했네. 쌤박스 그대로.
아직 센 박스요.
20초, 20초, 20초야, 20초.
이거
네.
피백인가?
오면 애쇼시겠다. 네, 맞아요. 얘는 본 적 없어요.
애쇼 가서 A 설하는 거 기다려볼게.
10초.
이제 센은 오면 설 못하잖아.
A도 안 오네.
애쇼 했을라.
뭐야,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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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설 안 하네.
뭐야, 낙하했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낚시였구나.
8점 먹기 까비.
설 내가 안할 생각 있어. 너무 늦어. 못해, 못해.
나 바로 넘어가.
일단
아.
괜찮아,
스나 둘러 우리 스나 둘러 모았다.
그래요?
야, 넘어가.
터널.
형 빼꼼자리까지 갈 수 있게 해주셔야
아, 애쇼. 어, 맞다.
없네. 쌍문 애쇼폭 애쇼폭.
삐롱 필 삐롱 스나 내추럴. 와씨.
애쇼폭 안 맞고.
센 이거 애쇼 뚫리면 백업 바로 되나?
내가 더 위에서 볼까?
예, 위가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왔다 갔다 해볼게요. 형 폭 있나? 용민이 형?
나 있어 있어.
있으면은 폭 백업 해도 되고.
형 계속 월샷 간다 한 명.
쌍문 안에 하나 들어와서 있다.
하긴. 건우 형 아니면 용모 형?
어.
나이스 나이스.
건우 형 P40.
하나 더. 애쇼 다 하나 더. 애쇼 다 하나 더.
쌍문도 있어, 쌍문도 있어, 쌍문도.
건우 형 P1이야 돌격반.
애쇼 다 하나 더.
확인 확인 확인.
애쇼 하나 더.
에, 스나 바꿨다, 스나 바꿨다.
하나 더
용혁이 형 어디 오겠다.
애쇼 나그네. 애쇼 나그네.
오케이.
야, 잠깐 쌤 볼래?
네네, 일단 보기 볼게요.
나 일단 쌍문 좀
여기서 낙하할까 형님?
P10 이터널 중. 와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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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쌍문 쌍문.
이거 쌍문 빠졌어.
필드야, 쌍문 필드.
쌍문 둘 다시 돌아오는 모션이야. 근데
애쇼 나그네 애쇼 나그네.
아, 이거를, 아, 미안.
어디, 어디?
쌍문 들어왔고 쌍문 둘 간다.
밖에 안 걸렸다.
적배 쪽에 둘 보이고 쌍문 하나.
아, 알았다.
애쇼.
애쇼만 봐, 애쇼만 봐, 도쿄.
아.
아이고.
애쇼 P30, 애쇼 P30, 애쇼 둘이야, 애쇼 둘, 애쇼 둘, 애쇼 둘.
건우 뒤치만 볼 거야, 쌍문 오는 거.
그거 노래.
아, 아래.
있다, 아래 아래 있다. 필 필이야 필 필.
사람 것도 필에 쌍문도 필.
지나가는 것도 필이야.
백검.
백검 포 까줄게.
설대 박스 설대 박스 설대 박스 설대 박스.
백검이 아니라?
어, 설대 박스.
아, 막 갔는데?
박스로
나이스.
죽었다.
야, 건우 필에 내추럴도 필이라고.
도쿄 필이야. 밑에 밑에 밑에.
아, 이걸?
둘이야, 저쪽 둘이야, 저쪽 둘이야.
바로
하나 벙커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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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박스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대노 형 잘 뚫었다.
내추럴 필.
나 이거 녹화했나 근데? 아, 했네. 아, 이거 존나 헷갈려. 게임을 많이 하니까. 왜?
쌤박스로 시작해가지고 아, 나 미치겠네 브리핑 할 때마다.
아, 근데 설대라는 거 브리핑 개좋았다.
개급해가지고.
야, 이거 삐 앞에 넘어가.
아, 근데 은호 존나 고통받는다. 존나.
아, 근데 P랑 무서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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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한 대 맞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씨. 용혁이 형 뭐냐, 저 형.
그니까.
센 바로 센 바로.
아.
쌤 볼게, 쌤 볼게.
기다 기다 기다. 신전 1층 들어간 건가? 바로 아까 붙었어.
이거 다이나 많이 깜 B에.
아, 빠지고.
아, 센인 해 있다, 센인 해 있다.
폭 갈게, 폭 갈게.
나이스, 상만 하나 다이.
센인 해 있어.
스나 없어, 스나 없어.
맞았어, 센 하나 빠졌어요.
하나밖에
폭 안 맞았어.
뭐야, 얘 왜 서 있어?
뭐야? 어디 센 다운?
센 다운이야, 센 다운.
오케이, 오케이. B에 폭 하나 더 왔고. 어디, 어디?
삐롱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들어와요? 들어와요?
우리 터널이야, 터널.
들어오나? 안 들어오네.
센 껴있는 건 모른다.
에, 쌤만 봐줘.
나이스.
적배 터널, 터널.
터널 하나 더, 터널 라플에.
적배 터널.
터널 필.
신전 조심. 바로 신전 조심.
신전 조심.
신전.
나이스.
얘 위치 뭐야?
삐 들어왔다, 삐 들어왔다.
아, 타이밍. 아.
다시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다시 B, B, B 들어왔어, B 들어왔어.
다시 들어온다, 다시 다시
넘어갔나? 아, 넘어가는 거 보면 아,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안 넘었어, 안 넘었어. 넘어갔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B롱은 막아놨어요, 용민이 형.
P40이에요.
이 대문 결과 내겠는데 이거?
쭉 빼죠, 쭉 빼죠. 쭉 빼서 그냥 오는 거 막아도 돼. 우리 센이다.
설해주면은 세이브하자. 설해주면 세이브하자.
화면 센으로 붙을까요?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무데나, 아무데나. 롱으로 둘 갈까?
이거 센 롱으로 간 둘 가는 게 낫겠다.
그냥
총 빠르게 바꾸고 그냥 바로 갈래? 총 빠르게 바꾸고 바로 갈래? 바닥에 버려놔봐.
아, 그럼 눈치 눈치 까는데?
저
아, 왜 총 안? 아, 바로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거 눈치 깠어. 가야 돼, 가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덕규야, 덕규야. 건으로 해야지.
비싸, 비싸.
건몸 해야지. 아이고. 아니, 건으로 한 다음에.
그러니까 아니 계단이 없어가지고.
니가- 아, 그래?
아,
아, 건으로 갔으면 좋았는데 길막 당해가지고.
아, 미안 미안.
아, 존나 큰데 이거?
야, 넘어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못 넘어갔어. 은호야 죽어줬다.
인정.
용이 형 개잘 맞추는데?
세니 돌격반.
확인.
어?
빠질 듯? 있어?
돌격반 필.
빠지 무조건 빠진다 이거.
다시 빠지, 다시 빠지.
나이스.
나이스.
하나 따, 하나 따.
나이스.
빼고 본 거 잡았다. 나이스.
신전 사운드인데? 미르 그거?
이거 백업 힘든데 A가 죽으면?
미르면
어, 승맹이 형.
일단 존나 버텨볼게요.
미라?
이게 라플 뒤에서 그냥 봐야 되나?
네, 승맹이 형, 승맹이 형.
은호야 그냥 쌤 봐줄래? 라플로?
어, 내가 쌤 볼게, 쌤 볼게.
내가 그냥 뻑 해볼게.
쌍문 월샷 존나 깐다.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여긴 모를 듯? 그냥 있자.
아, 궁금해.
어.
10초에 포, 애쇼 포 한 개 깔게요.
또 깐다.
<laughs> 건우야 건우. 아, 건우 아니네?
죽었어요.
푸르릉일 듯?
아, 푸르릉이니까.
애쇼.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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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링 필.
애쇼 많다.
아, 씨.
야, 뭔 점프헤드냐.
나이스. 프로는 필이래.
아, 야, 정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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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자.
하나 더.
오케이. 은호 쌤 봐. 거기 쌤 보고 있어. 위로 쭉 올라가서 쌤 봐.
아, 쌤만 볼게, 쌤만
위로 쭉 올라가서. 애쇼 대쇼. 아이고.
아, 미안.
애쇼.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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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애쇼 셋 애쇼 셋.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천천히. 이러면 천천히. 센 뭐야? 하게 하게 하게.
확인.
짱가 쌍물 라인만 먹어놔.
낙하나 해줄 것 같은데?
음.
아, 낙하. 아, 뭔 애들야 자꾸.
아파에서 신전 간다.
신전 1층 하나에 신전 1층에 센. 신전 1층 돌 들어간 거 조심.
이러면 신전 1층 벌써.
이거 B 조심, B 조심.
라플이 신전 1층 벌써 들어갔어? 야, 은호야 너 너무 먼 거 아니야?
일단 해야 될 듯?
방금 지나간 건가?
B 들어간 거 조심. B 들어간 거 조심.
아, B 둘 돌리겠다.
푸르릉 필인가?
40, 40.
프로링 P40.
설마 못하게 하자.
일단
음.
신전 막아놔야 될 듯.
20초.
아, 다시 돌릴 수 있어.
협전으로 논 거 조심.
그러니까. B 안에 있을 수도 있어. 그냥
있다.
아, 뭐래?
어디 어디?
B 42.
미안해들, 미안해들. 하나 목욕탕.
B 설 때 B 안에 둘.
지금 해야 될 듯?
목욕탕.
나이스.
설부터.
나이스.
내 나이스.
10초, 10초?
쇼.
폭.
아!
아유.
아, 아깝다.
아.
아, 존나 아깝게 많이 세이브 당하네. 아, 근데 용모형 점프헤드 때렸어. <laughs> 진짜. 가자, 가자. 아, 포 왔다.
폭.
나 죽었다. 아, 존나 아파.
폭 하나 더.
포 왔다, 포 왔다. 은호 필이야?
어, 아.
세님 보는 중, 세님 보는 중.
그냥 폭대기 할래, 은호야? 우리 둘 다 피 없어서.
난 태풍 내가 썼잖아.
아, 맞네. 내가 할까?
어.
아니야, 근데 존나 아까운데.
일단 B 둘 볼게, 일단.
용민이 형 쌤 그렇게 봐줄래요? 저 그냥 깨벽에서 하나 오는 거 자를게. 피 뜰 것 같아. 우리 다 피 없어서.
야, B 사운드.
야, 신전 들어간다.
피 사운드?
신전 들어갔다. 신전 들어갔다.
센터 껴있다 대노. 왼쪽에 박스 앞에.
B 올 것 같긴 해. 천천히. 다른 데 올 수도 있어서. 삐었다 삐었다.
비 왔다, 비 왔다.
하나 다운.
세니. 세니.
아, 건우 피칠이야, 건우 피칠. 나이스.
아, 대님 반샷 지랄하네. P71이야.
아, 빨리 빨리 말해주지. 까비 까비. Nice nice. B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나 세니 다이, 세니 다이고. 스나 둘이야, 스나 둘.
나 방금 누가 쐈는데?
그래?
아니, 어디 갔어?
흰자 1층인가?
어디 갔어?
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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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
무슨나요? 비석 그대로. 비석 용역이 필.
아, 비석필, 비석필.
비서필, 비서필.
와, 안 맞아 이게?
일벽포.
아이고.
아.
비석에
비석의 신전, 비석의 신전.
야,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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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야, 왼쪽 왼쪽.
롱간다, 롱간다. 바로 롱, 바로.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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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스나야 스나 스나 스나야 스나. 아, 근데 반샷 개오바다 세니. 그거 아니었으면 나도 사는데.
70인데 63 떴어.
그니까. 에이, 이거 존나 좋아.
아, 아프지?
아이고.
까비.
은우 몸빵 잘했는데.
연막 깎게.
응? 아이고.
아이고, 아, 1턴이어가지고 해볼라 했는데.
<laughs> 아, 나 죽었다 이거. 오늘 가야돼 가야돼.
어, 갈게, 갈게, 갈게.
아.
모르겠다.
아.
야,
아, 에이스.
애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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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들.
애셔들 들어온다.
들어와서
애셔들의 센 하나.
그냥 버려요 버려 버려.
아, 비롱.
어쩔 수 없어.
아비. 에쇼 1탄이다. 하나 저거 해체?
까비 까비. 아, 근데 패스할 때 계속 죽어가지고.
그래요, 패스가 개빡셌다.
월샷이 맞네.
아, 저 스트레스 개반다.
아, 내가 근데
오늘 화이팅.
라운드가 조금 타이트해.
해보자, 해보자. 아.
건우 형 쌍문 개 좋아하는 거 알지? 아, 막지마. 왜 주비. 패스돌 패스돌 패스돌.
렉처럼 프로링
쌍문 포 같다. 돌격반인데?
애셔다.
애쇼 못 나오게 좀 봐줄 수 있나?
네.
빼꼼자리 포 까볼까?
아, 저 아래. 빠졌나? 아니, 이거 왼쪽 자리.
깜짝 포 안 온다. 어디야?
나이스.
여기 쌍문 있어, 쌍문 있어.
다운이야, 다운. 애설 때, 애설 때.
쌍문 에론킬 있다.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애설 때 빼꼼 자리 들어간 듯? 이터널즈, 피 한 대.
폭 조심.
이터널 영역이랑 비슷하.
용혁이 형 A.
건우 형 쌍문 개 좋아하는데 어디야? 나이스.
애쇼 하나 더 다운.
나이스.
오케이, 그러면 이거 라플 쌍문 밀어볼까요?
미안하다.
쌍문 라플인데?
아, 어떡해.
네, 제가 붙을게요.
유빈 센에서 폭 갔다. 같이 라플끼리 해보실?
네. 낚시 조심.
응.
포기 쓰면은 설대
어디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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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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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P80, P80, P80.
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다.
이거 잠깐.
앉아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설대 설대.
나이스.
빼꼼짜리, 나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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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이러면 삐둘 삐둘 삐둘. 바로 설해줘, 바로
내가 살할게.
아, 에이다, 에이다.
설해줘.
아, 덕규가 살해, 덕규가 살해.
이거 B쪽, B쪽 스나.
센체.
적센스나, 적센스나, 적센스나.
야, 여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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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들.
신전도 있어, 신전도 있어, 신전도 있어.
야, 이씨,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혜령아, 더 빨라, 쟤가 더 빨라.
또.
그렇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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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피 피.
얘도 적센이었어.
하나 더 아니야? 그니까.
적센이었어.
왔다 왔다 왔다. 내 밑에.
울센 울센 울센이.
나이스.
내 라운드 타이트해.
센스 조심.
야, 역살 조심해봐요, 그러면.
프로링 한 대, 프로링 한 대.
아, 너무 길게 끌어서. 그 유빈이랑 용모형 같다.
연우야, 깨벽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 몸폭이야.
깨병.
아.
콩 맞은 거 없어.
애쇼길 보고 왔다, 이거. 애쇼 다래, 애쇼 다래.
이거 B 안에 라플인데 오른쪽?
근데 보통 같이 볼 듯? 스나가 아니 그 센 라플이 있을 거라.
깨벽하고 그 빼끔자리 안 보여.
쌍문 어디 포까지?
애쇼 라폴 한 번씩 나와요.
잡고 싶은데 안 맞네. 센 라플이야. 오른쪽 센 라플 있을 거예요, 용민이 형.
아, 적배. 아, 뭔 아, 적배 안 해, 적배 안 해.
확인, 확인, 확인.
피백?
벙커.
와, 헤드 맞았어, 헤드 맞았어.
뭐야, 있다 있다. 우리 했은 거 아니잖아.
자리 바꾼 거 몰라?
칼 누가 한 거야? 우리가 한 거야?
네.
이거 신청해서 봐야겠다.
어디 할게요?
저 어디 하나 확인해야 돼. 나이스.
벙커.
벙커 하나. 아씨. 와.
나 죽었다. 이거 B쪽 야자 째줄 수 있나? 나 센 작업하게?
네.
야자만 째줘. 거기만 째줘.
다운.
나이스. 삐 하나잖아, 이러면. 용모 하나잖아.
애샷 하나 애샷 하나.
용모 하나잖아.
미안해, 라플 아니야?
응. 필, 다운, 다운, 다운,
삐 다운.
영몰 다이. 삐 뚫었어, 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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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설아줘, 설아줘, 설아야 돼, 설아야
뚫었어.
이렇게 붙여줘.
돼.
롱설 할게.
아, 나 피일이라 근데.
나 센 본주.
이거 용역이 폭 있다.
은호야 신전 빠져줄래? 은호야?
다운 다운.
은호야 신전 가져.
아, 신전 빠질게, 신전 빠질게.
신전에서 해줘. 어디야?
아, 센. 센.
센 세네.
센의 적센, 센의 적센.
세네 적배.
센, 센.
얘 깨벽 붙는다. 깨벽 붙는다. 빨라
깨벽 라인.
센 내리막, 센 내리막.
빨라 빨라 빨라.
나 깨병만 볼게. 나 깨병만 볼게.
우리 신전이다.
아, 나이스.
올라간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
아, 이거 용모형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은호야 너 존나 잘했어.
응.
누가 삐를 가졌어야 되는데.
이거 애쇼 라인에 뽑아요.
아,
한 대, 한 대, 프로잉 한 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내추럴도 안 돼, 내추럴도 안 돼.
이제 갔다, 이제 갔다.
야, 에론길 용역이 다운이야.
나이스.
오케이.
어, 이런 거 갈게요, 저도.
아, 벙커 또 있어.
건우 형 올라고 한 거야. 건우 형 올라고 한 거야 이거.
벙커 필.
벙커야, 아니야, 벙커야, 벙커야. 의미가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벙커, 벙커, 벙커 그대로.
나이스 폭.
나이스.
벙커 다운,
나이스.
아니,
벙커 다운.
저 애쇼 볼게요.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쭉 가면 돼, 쭉 가면 애쇼 하나야.
빼도, 빼도 돼, 빼도.
지금 애쇼 보는 애 하나, 애쇼 보는 애 아니다. 없을 수도 있어.
야, 세닌, 세닌, 세닌!
네, 아, 뭐라, 씨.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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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어디, 어디, 어디.
야야야야.
A 안에 여기서 저 대기, 여기서 대기 유빈이 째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개쇼시 정리.
조금 천천히.
아, 애준 닥스 뭐야,
이거 애쇼
에순 낚시. 야, 에론길 폭 간다.
이거?
에론길 폭 간다. 픽 자살이다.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그래.
얘 낙하한 거 몰라?
유빈이 안 보이나? 아, 가볼래요?
유빈이 뭐 뛰는 거겠
하나, 하나,
하나, 둘.
듯?
둘, 셋.
나이스.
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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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쇼.
애쇼, 애쇼 그대로, 애쇼 그대로, 애쇼 그대로, 애쇼 박스?
아, 나이스.
P60, P60.
나이스.
서로 어차피 돼, 서로 어차피 돼. 아, 맞춰서, 예, 맞춰서 간 거 좋다.
할 필요 없어.
나이스. 월샷 좋았다.
2라 대 2라 느낌이야. 2라 대 3라?
네, 올도 월샷으로 자르면은 이것도 빡세서.
아, 못 잡았다.
야야야, 유빈이 한 대.
이게 누가 한 대 맞춰주면 잡기 쉬운데.
유빈이 필, 유빈이 피 따길.
하긴.
확인, 확인.
역잘 계속했다. 피스나 필.
피스나 깨박까지 올라온 거 없음. 그리고 아, B 4호도까지 먹어.
아, 그래요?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이거
이거 B 위에 올라간 거 같은데?
아, 그래요? 그거 안 되는,
덕규 딱 그 자리 포가 더.
애쇼다래, 애쇼다래 나그네.
그거 부팅, 혼자 부팅 안 되는데?
딱 그 자리 포근다, 덕규야.
아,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마 비석 옆에 있는 거랑
아, 점프 사운드 나가지고.
B 오른쪽, B 오른쪽 라프.
대문수나 있을 것 같은데, 대문수나?
애쇼 지나가는 나가네. 폭 맞았어. 살짝, 살짝 맞았어. 짱가 폭.
애쇼 전진, 애쇼 전진, 애쇼 전진.
P60.
어디에요?
다운, 다운.
태형이 뺄 수 있어?
스나까지.
스나도 있다, 멀리. 빠졌어.
이거 이러면 삐스나에.
기어가 볼래? 애쇼 기어가 볼래?
아, 기어가, 기어가.
뛰어가면 안 죽어. 어.
부팅하지 말고?
그냥 기어가 인구수로 해서.
아, 확인, 확인.
아, 근데 조금 늦었는데. 일단 가볼래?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아, 근데 이거 기어가서도 이렇게 방법이 있긴
나 왔어, 일단. 안 걸리긴 했거든?
저 쌍문 붙을까요?
한데.
아, 이거 내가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깡통 뒤에 있다, 은혜야.
신전 팀
폭 있네.
아, 드럼통 봤어. 내가 근데 폭이 없어.
덕후야, 덕후야.
네?
쌍문 checking으로 빼꼼자리 있는지만 봐줄래?
그 오른쪽으로 가면 죽는다.
네.
빼꼼자리 폭 갈게.
아, 그니까.
어. 그냥 왼쪽으로 파고 들던가.
아, 박스도 있어. 박스, 빼꼼도 있어.
빼꼼자리 있어?
아.
설대 빼꼼, 설대 빼꼼
설대 빼꼼,
아, 미안.
자리.
박스 올라가 있다.
설대 빼꼼이야, 설대 빼꼼.
쌍문 박스.
박스 빼꼼에 설대 빼꼼.
아, 박스에 에롱 스나. A
나이스.
나이스.
태풍 다운인데?
설대 빠꾸 백스 스나야?
그 쌍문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데몬, 데몬, 데몬.
아, 쌍문
스나도 있어, 스나도
B데몬.
건우야, 건우.
있어. 어.
아, 그래? 그럼 왜 쳐다보지?
빼꼼 스나도 있어.
아, 모네드야. 하하, 역찰.
격자 필인가?
유빈이 P16.
100일 때.
아니, 16이에요, 16.
아.
아,
아니.
까비.
아, 지랄.
<laughs>
점프 헤드를 두 번을 맞네? 이라 대 이라?
네. 이쪽에서 보면은 연막 잘못 가는데.
연막 잘못 갔는데?
야, 따다 뭐야?
그래? 왜 나 안
나이스.
나왔다.
넘어갔나? 나 에임이 예측 하나 넘어갔나봐.
나왔다.
나이스.
애쇼 다운.
B 뛰어도 돼?
어, 하나야.
뛰어봐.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삐롱 클리어, 삐롱 클리어, 필. 폭조심, 폭조심, 폭조심.
아, 확인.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쌍문 좀 봐줄래요?
이거.
쌍문 건웅이 나을 것 같은데?
아.
아, 애쇼 빼꼼스나, 애쇼 빼꼼.
폭
삐안해, 삐안해 하나.
아, P, P, 2, P, 2, 야.
피일이래, 피일이래. 나이스. 대노 형 혼자예요.
아, 나이스.
혼자. 센 나왔다, 센 나왔다. 도쿄 센 패스했어, 센 패스했어.
아,
야, 창문까지, 창문 나왔다.
센 패스했어.
데몬, 데몬,
깨벽으로, 패스 하나 깨벽으로.
쌍문 나왔어요?
데몬, 데몬.
어.
야,
P70, P70, P70.
깨벽 사이, 깨벽 사이.
피설에 디카야?
이런 피클이야, 이런 피클이야.
창문 나왔어?
나 삐 들어왔는데.
야, 셉 갔나?
우리 B
터널,
터널, 터널,
들어왔어.
아, 나이스, 나이스.
터널, 터널, 터널.
다운, 다운, 다운.
용민이 형 에이스 나잖아.
비설해.
피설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늦어, 늦어.
B 설하자, B.
우리 멀어, 우리.
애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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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설대,
에이, 에이.
서래, 서래. 오케이, 오케이.
설해, 설해.
서래, 서래.
아, 애쇼 나온다.
뽕 하나 나올게. 안 맞았어? 앞에 붙은 거는?
응.
또 지나가는 거 니가 볼래?
낙하 몰라?
그냥?
네, 센 나오는 거 보고 있어요.
응. 내가 잠깐만.
아이고.
아, 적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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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세.
아, 너가 말한 게 아닌데?
야, 온다. 패스했어, 패스했어, 패스했어.
넘어갔다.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한 발, 한 발, 두.
대문으로, 대문으로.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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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나이스.
나이스. 깨벽형 점프였는데.
짱가한테 한 말이었는데 미안해.
아니, 아니에요. 이거 연막 잘못 가는데 자꾸. 그래? 나자가 아 이제 예전 갔다.
아, 왜 에임이 안 찍히냐? 에임이 안 찍혀.
그러게요. 이제 갔다, 이제 갔다, 이제 갔다, 이제 갔다.
밑으로 갔나? 아, 그래? 아, 씨.
야, 벙커 건우.
그럼 자리 옮겨요, 무조건. 벙커면 위에 올라가 있어.
벙커 아니면 야자.
그리고 아니면 그 벙커 위 라인에 있어.
아, 덕규야.
그래? 벙커 한번 싸워볼까?
아, 그래.
총 맞은 건 없어.
애초 전 돌격판 맞아?
아, 반샷. 아, 진짜.
이러면 용혁형 빼고 본다. 용혁형 빼고 본다.
어, 가자, 가자, 가자. 건피 20이다.
센 오른쪽 라플 잡는 것도 괜찮긴 한데 왼쪽만 째줘. 나 센 작업 한 번만 해볼게.
네.
어, 안 맞네.
앉아드릴까요, 이제?
B, B, B 오른쪽, 왼쪽 목욕탕.
애쇼 단데.
깨벽까지 안 보인다. 나이스.
애쇼 필. 애쇼 필 다운.
B센 봐야 돼. 더 B센 무조건 나와.
야,
나이스.
필필 다운.
하나 더 있어. B센 하나 더 있어.
야, 에롱
B 밀자,
아, 뽀뽀,
필더 필이야.
B 밀자, B 밀자.
깨벽, 깨벽, 뽀뽀.
아, 뭐야. 아, 뭐, 뭘 따로 가.
깨벽에서 던졌어요, 깨벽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데몬, 데몬, 데몬 클리어.
대문만 노려줘, 대문만 노려줘. 백업 느려.
에롱 다운, 에롱 다운, 에롱 다운.
나 B
데몬, 데몬.
문어야 대문 있어, 대문 있어.
나왔어, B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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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 에롱, 라스 에롱.
아.
라스 에롱이야. 안 싸우는 중, 안 잡는 중.
B 설한다.
설에, 이기면 이변 끝이야, 이기면 끝이야.
60이야. 어, 해, 해, 해.
그냥 B설 붙여버릴게, 그냥.
피야, 이거 안전모 써요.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쌍문, 아, 에롱 필 그대로.
에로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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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케.
나 신전 빠졌거든, 일단. 그래도 혹시 몰라서.
오, 무슨가?
안돼, 안돼.
그냥 숨어 있을게요.
기다려봐. 적배로 온다. 무조건 적배로 온다.
폭 없을 거야.
오른쪽에 그냥 딱 있으면 돼. 덕규야, 오른쪽에부터. 어, 이렇게.
아, 자리 근데 낚시 자리 두 명이라.
64.
P80에 괜찮아, 편하게.
도쿄 안에서 끝날 것 같은데.
덕후 역으로 한번 박스 타도 된다?
있다, 있다.
그렇지.
P30, P30 깨벽 앞에.
오, 피오, 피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아슬아슬하다.
와, 이거.